이야. 자, 오늘은 시청자님들께 기쁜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긴급 공지를 띄웁니다. 보상 판매하면 삼성 애니콜이나 생각했지 중소기업에서 보상 판매를 한다는 건 진짜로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엑스툴에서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발벗고 나서가지고 무료로 홍보해드립니다. 지난해 제가 올렸는 걸 샀던 일 차 당시에 힘이 엄청 좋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제가 느끼기에 두 배 이상 힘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끊김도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걸로 옛날에 이렇게 조금 약하다는, 지금 현재 신형에 비해서 좀 약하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회사에서 말씀드렸더니 회사에서 며칠 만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이거를 보상 판매를 하겠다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긴급 공지를 띄웁니다. 보시겠습니다. 무거운 엔진톱, 지긋지긋한 시동 문제, 그리고 온 동네가 떠나갈 듯한 엄청난 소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초창기에 나온 겁니다. 초창기에. 요게 일 세대 엑스툴 거라면은 요거는 이 세대 엑스툴 이십일 볼트 충전톱입니다. 한번 보시죠. 직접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이거 그냥 안 눌리고 그냥 해도 끊겨버립니다. 끊겨버립니다. 계속 끊깁니다. 이거 진짜 답답해서 못 쓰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엑스툴 일 세대 거를 구해가 사용해 봤는데요. 오일은 자동차용 엔진오일, 가솔린이나 디젤이나 상관없습니다. 일 세대 건 오일을 넣고 이렇게 프라이머 펌프를 작동해줘야 오일이 들어갑니다. 힘이 차면 이렇게 끊깁니다. 이거는 힘은 좋지만 가끔 끊기는 게 있고 또 그러고 운이 나쁘면 고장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 만에 이 세대기 나왔는데요. 이 세대는 첫째, 눈으로 딱 보기에 배터리가 엄청 커졌습니다. 배터리가 커졌다는 것은 안정적으로 전기 공급을 하기 때문에 끊김 현상이 확 줄어든다는 거죠. 그리고 둘째, 모터가 강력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강력한 힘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안에 키박스죠. 컨트롤러가 획기적으로 개선됐습니다. 그래가지고 힘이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 세대 제품은 오일을 넣게 되면은 프라이머 펌프가 없습니다. 왜요? 자동으로 저절로 들어가니까요. 그리고 힘이 엄청나게 셉니다. 힘이 진짜 말도 못하게 세졌습니다. 보셨죠? 힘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거는 아까시 생나무입니다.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겁니다. 엄청 깁니다. 이게 톱이 안 자랍니다. 이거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아, 잘리진 않겠지만 최대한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게 다 나갔습니다. 보시죠? 이야, 이거 한번 보시죠. 이렇게 나갔습니다. 이 톱 길이가 잘라봐 가지고 다 못 나갔는데 이렇게 나갔어요. 이렇게. 이야, 어마무시합니다. <laughs> 이 정도입니다. 일 세대는 꽉 누르면 꺼졌는데 이 세대는 어느 정도까지 눌러도 안 꺼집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리얼하게 잘라봤죠. 자, 이거를 엑스툴에서 보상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이 세대 거를 지금 십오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일 세대 거를 팔만 원을 보상을 해줘 가지고 칠만 오천 원을 부담하게 되면은 이 세대 거를 교환해 주기로 했습니다. 정말 놀랍고 기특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안 찍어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 좋은 기쁜 소식을 시청자님들한테 하루라도 빨리 전파하기 위해서 이렇게 쉬는 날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을 찍어 올리는 겁니다. 십일월 중순경에 한번 하고 십이월 중순경에 한번 하는데 일 차와 이 차로 해가지고 나눠가 하는데 선착순입니다. 제품이 다 떨어지면은 더 못하니까 일 세대 구입해가지고 답답하신 분들은 지금 빨리 신청해가지고 이 세대 거로 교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그리고 여기는 일 세대 거는 짱대가 잘 안 맞아요. 그런데 이 세대 거는 짱대가 맞습니다. 자, 이 짱대는 요래가 쏙 들어가고 요 뒤에 lock, unlock, lock, 그리고 요 뒤에 보면은 스위치가 있습니다. 요 스위치를 누르면은 마음대로 각도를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 뒤에 또 누르는 단추가 있습니다. 요걸 누르면 좌우로 돕니다. 이렇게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게 삼 번 나무인데요. 굵기가 한 십오 전 됩니다. 이거를 그대로 잘라버립니다. 한 번도 안 쉬고. 자, 오늘은 엑시툴 일 세대 충전톱을 이 세대 충전톱으로 보상 판매한다는 이야기를 긴급 공지를 해드리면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